안녕하세요. 진로디자인 전문기업 와이즈윈의 대표 컨설턴트 류동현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진로상담, 진로적성검사, 진로 컨설팅, 진로디자인 이런 것들을 왜 받아야 되는지 혹은 받지 않으면 어떤 위험이 있는지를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첫 번째, 열심히 하지 못합니다. 확신이 없는 목표라면은 그 누구도 자극을 하고 동기부여가 될 수가 없어요. 내가 확신이 있는 목표가 있다면은 열심히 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으면 그럴 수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한번 사례를 들어볼게요. 이미 여러분들이 많이 겪으신 일입니다. 어떤 학생이 집에서 공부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나는 커서 뭐가 될까? 어떤 꿈이 나에게 진짜 맞는 것일까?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부모님은 뭐라고 하죠? 얘야, 이거 대학교 가서 고민해도 충분하다. 우선 공부 열심히 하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은 또 대학생, 이제 한 3, 4학년 됐어요. 이제 취업 준비를 할 때가 왔죠. 취업 준비. 아무데나 다 원서 쓰나요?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좋은 기업이라고 무조건 가나요? 직무가 적성에 맞아야죠. 그러니까 이 내담자님들도 충분히 고민을 하고 계세요. 그러면 이제 선배, 교수, 부모님에게 물어보게 됩니다. 저 어떤 직무로 지원을 해야 될까요? 어떤 회사에 지원을 해야 될까요? 어떤 게 나와 적성에 맞을까요? 그러면 이렇게 이야기하죠. 취업하고 고민해도 된다. 요즘 취업이 고르는 시대니 취업부터 해결을 해라. 다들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그러면 열심히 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 정말 솔직하게 목표가 없는데 열심히 해본 적이 있으세요? 정말 단 한 분도 그런 분들이 계시지 않을 거라고 저희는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목표가 있을 때, 목표가 없을 때 어떤 예를 들어 공부든 어떤 준비를 5시간씩 했습니다. 그럴 때 그 밀도 차이는 굉장히 차이가 나게 됩니다. 목표가 있을 때의 열심히는 그 급이 달라요. 그리고 그 결과물도 다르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당연한 이야기입니다. 실제로 그걸 닥치고 해결해 나가야 되는 여러분들의 상황에서는 목표라는 것은 너무나 중요합니다. 목표가 없으면 애초에 앞으로 나아갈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꼭 주변에 선배 또는 교수님, 부모님 어떤 분이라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께 조언을 해줄 수 있는 분들과 상담을 꼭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 위험입니다. 이제 어떻게든 취업이 됐고 어떻게든 대학교에 들어가셨어요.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흔히 들어보셨던 그런 문제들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아, 나 이 과가 나의 적성에 맞지 않는 것 같아. 아, 나 지금 회계팀에 들어갔는데 이거 나랑 너무 안 맞아. 숫자는 나랑 너무 안 맞아. 이런 이야기 들어보신 적 아마 있으실 거예요. 이런 일들이 자신의 적성에 맞는 목표를 모른다면 발생하게 됩니다. 그리고 한번 진입하고 시작하게 되면 1, 2년 금방 가죠. 나올 때도 용기가 필요합니다. 그렇다고 평생 갈 수도 없을 텐데 어떻게 되는 걸까요? 기회비용이 발생해 버리는 거죠. 여러분들의 1년, 2년, 3년, 심지어 10년까지도 그 소중한 시간들이 낭비가 될 수 있는 겁니다. 처음부터 방향을 제대로 잡았더라면 사실 손해보지 않았을 시간이에요. 어떻게 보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시기를 보내고 있을 여러분들에게 너무나 아까운 시간들이 되는 거죠. 처음부터 제대로 방향을 잡고 가는 거를 꼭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입니다. 여러분들, 확신이 없는 일을 하게 되면은 어떻게 될까요? 효과가 없습니다. 노력 대비 효과가 없어요. 여러분들이 1시간을 했는데 보통 이런 결과물이 나와야 되는데 결과물이 나오지 않습니다. 한번 제 개인적인 예를 들어드릴게요. 저 같은 경우는 패션을 그렇게 좋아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옷을 사러 가는 것 자체가 조금 힘들어요. 가서 막 옷을 입어보고 이걸 보고 이걸 판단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저와는 말 그대로 적성에 맞지 않는 일인 거죠. 그런데 만약에 제가 패션 대기업에 붙어가지고 일을 하러 갔습니다. 제가 일을 잘할 수 있었을까요? 사방에 제가 보기만 해도 싫은 것들이 막 산재해 있습니다. 너무나 힘든 일이 되겠죠. 그러니까 제가 일을 해도 그렇게 결과가 좋게 나오지 않았을 겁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이 좋고 싫어하고 적성에 맞고 그렇지 않은 것들이 점점 더 명확해지실 거예요. 그걸 정확하게 분석하고 파악하지 않고 그 직무, 그 일에 들어가 버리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어떨까요? 여러분들이 하루 종일 열심히 했지만 정말 좋은 결과가 나왔을까요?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을 수 있을까요? 아마 어려울 겁니다. 이처럼 자신의 적성에 맞지 않는 일을 하게 되면 노력 대비 효과가 현저하게 떨어지게 됩니다. 그런데 반대로 한번 예를 들어보죠. 적성에 맞는 일을 찾았다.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이 이만큼 노력을 해도 다른 사람들보다 더 큰 결과물을 얻게 됩니다. 그게 적성의 매력이죠. 여러분들, 어떤 방법이라도 괜찮습니다. 그 무언가 대학교든 취업이든 혹은 이직이든 그 무언가 중요한 결정을 하셔야 될 때 꼭 자신의 적성과 진로를 분석하고 다시 한번 고민하고 전문가나 주변에 조언을 해줄 수 있는 지인분들에게 꼭 상담을 요청해 보세요. 그래야만 지금까지 말씀드린 여러 리스크들을 줄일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